동아방수 기술팀입니다. 탑플렉스 원 습식공법에 관한 교육 영상입니다. 바탕면을 어, 미장 몰탈이나 방수 몰탈로 사춤을 하고 양생한 후 보신 것처럼 바탕면을 청소를 깨끗이 해줍니다. 파이프 주변이나 드레인 주위를 청소를 잘 해주어야 됩니다. 그 이유는 드레인 주위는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 마찰이 심해 먼지가 눌러붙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프라이머 역시 벽에서 바탕면으로 드레인 안쪽 면까지 수밀하게 도포해줍니다. 이렇게 도포하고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양생을 해줍니다. 양생이 끝나면 탑플렉스 원 액상과 알에스 이십오 분말을 배합을 해줍니다. 약 삼 분간 믹서기로 배합을 한 후 붓이나 로라를 사용해서 벽면에서 바탕면으로 일 차 도포를 해줍니다. 탑플렉스 원의 장점은 기존 제품과는 달리 타사 제품들은 배합 후 통 안에서 쉽게 건조가 되어 품질이 일정하지 않고 로라를 쉽게 버리는 경향이 있지만 저장성이 좋아서 약 사십 분에서 육십 분간 점도를 유지합니다. 오프닝 타이밍 기능이 있어서 인건비 절감과 재료비 절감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요. 습식공법에서 하자의 원인은 바탕면에 물기가 손바닥에 묻는 상황에서도 시공할 때 하자가 납니다. 또는 방수턱 부분에 방수 몰탈 사춤이 부실한 경우, 또 조종면에 방수 몰탈과 미장 몰탈이 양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공을 강행함으로 수분이 날아갈 때 방수 도망이 찢겨지는, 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잠시 탑플렉스 원 습식공법 도면을 보시면요. 어, 콘크리트 면은 프라이머를 도포한 후 탑플렉스 원 일 차, 이 차 도포로 마감합니다. 아, 또 조종면인 경우에는 아, 바탕면 정리를 할 때 초벌 미장이나 시멘트 몰탈 미장 또는 방수 몰탈로 사춤을 해주고요. 반드시 양생을 시킨 후에 프라이머를 도포해줍니다. 프라이머를 도포한 후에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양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탑플렉스 원 일 차 도포, 이 차 도포를 실시합니다. 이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드레인 안쪽까지 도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방수턱도 역시 그 안쪽 면까지 수밀하게 도포한다면 성공적으로 시공을 마칠 수 있습니다. 동아방수 기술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